This is Renovation.
Stronger
Together!
Blood Type Team Match.
네, 안녕하세요. 우리는 AB형 수빈,
지율.
우희입니다. <laughs> 네.
저희는 모서리를 좋아합니다.
좋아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찍는 거죠?
네, 저희 이렇게 구석진 곳에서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요.
그렇습니다. 네.
2014 뉴레이스 서울, 이번에는 혈액형별 팀매치라고 합니다.
네. 아니 뭐 완주하는 게 중요한 거죠. 서로 경쟁해서 뭐 합니까? 그냥 열심히 안전하게 뛰어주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
네. 네, 근데 저희가 천재 아닌 바보라고들 하시는데, 네, 이번 기회에 저희가 천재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고요.
맞아요.
또 이기는 것도 물론 너무너무 중요하지만요. 안전하게 10km 완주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리고 또 헌혈증 꼭 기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라톤 화이팅!
화이팅! 지금까지 저희는 AB형이었습니다.
2014 New Race.
서울.
화이팅!
아, 근데 10m가 몇 발자국이나 되는지.
10m가 한 5발자국?
10m요?
아, 나, 8, 아, 나.
아, 10km다, 10km, 10km.
아, 10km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